안녕하십니까. 2022년 3월 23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날입니다. 당신은 이미 성공의 불씨를 가지고 있습니다. 진짜 부자인지 알기 위해서는 돈을 쓰고 남은 순자산이 얼마인지 알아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저축하고 종잣돈을 만들어서 돈을 불릴 만한 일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내가 돈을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라 돈이 나를 위해서 일을 하게 해야 합니다. 당신은 수입의 몇 퍼센트를 저축하는가? 어떤 투자 공부를 하고 있는가? 당신의 꿈을 위한 종잣돈은 얼마인가? 웰씽킹 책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집안일을 컨텐츠로 기획하는 것은 일상을 사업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유튜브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웰싱킹을 통해 돈 버는 시스템을 구축할 사업을 시작하려면 4가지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첫째는 당신을 부자로 만드는 것은 수입이 아니라 지출에 달려 있습니다. 둘째, 무언가를 도전할 수 있는 목돈을 만드는 데 집중을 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사업을 하거나 사업가에게 투자하는 것입니다. 투자하려면 돈이 있어야 되겠죠. 넷째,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현재 자신의 분야를 통달하셔야 합니다. 하나의 불씨만 있다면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고 무엇이든지 해낼 수 있습니다. 부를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왜 누구는 부자로 살아가고 누구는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습니까? 나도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돈을 대하는 태도가 인생을 결정을 합니다. 돈이 부자가 될 사람을 선택하는 거죠. 돈은 삶에 있어 중요합니다. 돈과의 관계를 정립하지 않으면 돈 때문에 생기는 스트레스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는요, 돈이 있는 사람과 부자인 사람이 있어요. 단순히 돈만 있는 사람이 있어서는 웰싱킹이라고 할 수가 없죠. 우리가 부의 습관을 장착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강한 멘탈입니다. 내가 부를 반드시 이루고 말겠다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강한 멘탈을 위해서는 다른 사람 탓을 멈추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행동을 하셔야 되겠죠.
합리적으로 원인을 분석하고 내가 원하는 삶에 도달하기 위해서 나는 어떠한 힘으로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지 알아야 되겠죠. 모든 삶은 존귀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든 됩니다. 현실적으로 돼요. 긍정의 마음을 가지라고 하죠. 웰싱킹은 진정한 부를 불러오는 생각의 힘입니다. 내가 무엇이든지 될 수 있다고 믿으세요. 그리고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고 믿으셔야 합니다. 믿는 순간 그것은 현실이 되는 겁니다. 핵심 가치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부를 위한 축적은 뿌리가 있어야 돼요. 생각의 뿌리가 있어야 되겠죠. 생각의 뿌리에서는 7가지 부를 끌어당기는 생각의 뿌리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핵심 가치입니다. 핵심 가치가 있으면 내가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야 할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핵심 가치를 먼저 찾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핵심 가치는 용기인지 헌신인지 가족인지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배움과 성공, 도전, 용기, 리더십을 뽑았습니다. 가능성을 예단하지 말고요. 명확한 목표를 타깃으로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측정 가능하게 하세요. 무조건 원대하게 내가 한 달에 100만 원 벌 거야 하지 말고 나 한 달에 1000만 원 벌 거야 이렇게 말씀을 하시기 바랍니다. 실현 가능해야 합니다. 그리고 데드라인을 반드시 정하셔야 합니다. 몇 년, 몇 월, 며칠까지 하겠다. 두 번째 뿌리는요, 결단력입니다. 결단을 하셨으면 행동으로 옮기셔야 돼요. 목표 성취에서 가장 어려운 것은 결단력입니다. 여러분이 결단을 하면 액션을 취할 수가 있죠. 그리고 세 번째 뿌리는 선언을 하는 겁니다. 가장 좋은 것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선언을 하는 거죠. 선언을 하는 사람과 선언을 하지 않는 사람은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당신이 결단을 내렸으면 선언을 하셔요. 그리고 믿으세요. 모든 것은 자신을 믿는 믿음에서 시작이 됩니다. 나를 사랑하는 일의 핵심은 무엇이다? 있다, 있다, 없다 중에서 있음에 주의하는 것입니다. 있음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네, he can do, she can do, why not me? 그도 할 수 있고 그녀도 할 수 있는데 나라고 왜 못해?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뿌리는 신념입니다. 믿음이 중요한 이유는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불씨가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이루고 싶은 것을 모두 이룰 수 있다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뿌리는 확신입니다. 확신. 확신이 없으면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강한 확신은요, 신념으로부터 나옵니다. 강한 확신은 뭐로부터 나온다고요? 신념을 통해서 나옵니다. 나는 한번 한다면 한다. 소리내서 한번 외치시기 바랍니다. 나는 한다면 한다. 여러분이 간절히 원하는 만큼, 간절히 원하는 만큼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질문은요. 자신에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자신에게 질문을 함으로써 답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 처하셨습니까? 나의 강점이 무엇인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상황을, 나에게 닥친 상황을 어떻게 기회로 만들 수 있을까? 왜? 왜 안 돼? 다른 사람은 되는데 나는 왜 안 돼? 라고 질문을 한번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꿈이 있습니까? 진정 당신이 원하고 이루고 싶은 것이 무엇입니까? 자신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내가 원하는 게 아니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것이 아니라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이 심은 목표는요, 때가 되면 이룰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웰싱킹의 정수는 무엇이냐면은요, 시각화를 하는 겁니다. 아침에 눈 떴을 때 무의식 중에 시각화를 해놓는 겁니다. 냉장고나 책상에 눈이 가장 잘 띄는 곳에 하는 거죠. 시각화, 성공한 사람들은 시각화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1% 사람들은요, 끌어당김의 법칙, 생각 파워, 시각화, 심상화 등의 방법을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잠재의식 속에 내가 자꾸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이러한 것을 심어 넣어줘야 돼요. 웰싱킹의 6가지 시각화 방법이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성공한 나의 청사진을 시각화하는 방법과 인생 영화 감독, 내가 감독이 되고 주인공이 되고 음향 감독도 되어보는 거죠. 세 번째는 이상적인 하루를 보는 아침 시각화를 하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비오는 블랙홀 시각화고요. 여섯 번째는 비오는 저녁 시각화입니다. 여러분도 하시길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블랙홀 속에 버리시고요. 여러분이 성공했을 때 그 감정을 한번 눈을 감고 명상의 시간을 통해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잠재의식이 그것을 기억하도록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시각화를 통해서 여러분이 놀라운 경험을 맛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인간의 잠재의식을 완전히 변화시키려면 최소한 100일은 해야 한다고 합니다. 습관을 만드는 기적. 습관은 7일차부터 몸에 배어요. 그러면 내가 100일만 하면 이것이 완전히 나의 것이 된다고 합니다. 혼자 못하겠다고요? 십시일강에 아침 0455 30분 새벽 루틴이 있어요. 이 시간에 함께 하시면 됩니다. 십시일강과 함께 하시면 4시 55분에 일어나서 할 수 있어요. 혼자서는 불가능하지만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웰씽킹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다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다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십시일강 낭디꿈 김형숙입니다. 감사합니다.